안녕하세요, 딸기 아저씨입니다. 오늘도 오래된 화장실 교체 건으로 다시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. 이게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벗겨지고 그러면은 얘가 또 각도가 어그러져 가지고 잘 안 돼요. 다시 계속 맞춰야 되고 또 쓰다 보면 또 이렇게 그냥 빠져버리게 되고, 그래서 쿠팡에서 아무 데서나 사셔도 됩니다. 얘가 안 빠지는 거를 구매하게 됐습니다. 그러면 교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은 얘 요 분리되는 부분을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요. 이거는 옛날에 썼던, 그러니까 얘는 어차피 이건 검정색은 버릴 거고, 얘를 가운데로, 고리를 가운데로 밀어주세요. 힘을 줘가지고 딸깍 할 때까지 하면 이렇게 빠집니다. 예. 이거 얘는 분리, 이건 어차피 버릴 거니까 분리해주고, 그 다음 뒤쪽에 물 세제 말라고 고무 패킹이 있는데 얘를 풀어줍니다. 풀어주면 자연스럽게 탈거가 되고요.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좀 불편하네요. 그 다음에 그래도 새로 샀으니까 깨끗하게 좀 닦아주겠습니다. 닦는 거에 매직 블록으로 닦으셔도 되고, 이건 다른 거로 닦으셔도 되고요. 그 다음 이제 요 새로 산 거를 적용을 해보겠습니다. 당연히 이거 빼야 되겠죠? 반대로 했네요.
빠졌으면 요 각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90도가 아닙니다. 그래서 업체마다 좀 다르긴 해요. 이렇게 네모난 부분 맞추고 이거를 여기다가 다시 껴주고 그냥 조여주면 됩니다.
명사, 대명사, 수사, 형용사, 부사, 동사, 동형사, 감상사 등의
꽉 조이셔도 되고
띄어줘야 문법은 언제나 원칙에 어긋나는 경우가 있어서 우리를 힘들게
꽉 안 조이셔도 되고 어차피 꽉 안 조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아까 했던 역순대로 여기 가운데 고리 보이시죠?
그치? 사과,
가운데 고리에다 넣고
띄어서 해야 돼? 줄여야 돼?
그 다음에 요 선이 물이 찼을 때 만조시에 딱 맞을 수 있도록 잡아주신 다음에 다시 얘를 딸깍해서 그냥 고정해주면 끝납니다. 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저는 좀 여유있게 이 정도 텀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